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얼마 전 삼성이 언팩 행사를 통해 화면을 접고 펴는 4세대 폴더블 폰 갤럭시 Z 플립4와 갤럭시 Z 폴드 4를 선보였습니다. 이번에 공개한 제품은 사진과 동영상 촬영 기능을 강화하고 배터리 충전 성능을 끌어올려 폴더블 폰을 한 단계 진화시켰다는 찬사가 쏟아졌는데요. 이런 차원이 다른 성능을 탑재한 4세대 폴더블 폰으로 삼성은 왕좌를 지킨다는 계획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업계를 이끌고 있는 삼성전자의 폴더블 폰의 스펙을 비웃으며 중국의 한 기업이 도전장을 내밀었다고 하는데요. 그 기업은 바로 샤오미로 자신들의 기술이 삼성을 압도했다고 뻔뻔한 발언들을 하며 도발을 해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공개된 영상에서 바로 처참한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대망신을 당했는데요. 그리고 삼성을 조롱하더니 오히려 삼성이 부품을 제공해주지 않으면 샤오미는 제품 출시를 아예 하지 못하게 된 상황이 발생한다고 하는데요. 결국 샤오미는 전세계 최대 시장에서 곧 퇴출 예정이라고 하는데 과연 무슨 일이 벌어진 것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갤럭시 Z 폴드 4는 역대 시리즈 중 가장 가벼운 263g으로 전작보다 무게를 줄이며 제품 기능은 더하고 무게를 줄이는 놀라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전 제품에 대한 사용자들의 피드백을 반영해 폴드4는 얇아진 힌지와 테두리로 그립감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커버 스크린을 더 넓게 사용할 수 있도록 개선됐는데요. 펼쳤을 때 메인 디스플레이 화면도 가로로 더 늘렸습니다. 그런데 최근 레이쥔 샤오미 CEO가 신제품 폴더블 폰 미믹스 폴드 2를 공개하고 자사 제품이 삼성 것보다 얇고 가볍다며 뻔뻔한 발언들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삼성을 압도한다는 샤오미는 알고 보니 그 실체가 엉터리 수준으로 삼성과 일일이 비교하기 어려울 정도였는데요. 주요 외신에 따르면 최근 레이진 CEO는 삼성이 새 제품을 공개한 다음날 제품을 출시하면서 미믹스 폴드 2는 세계에서 가장 얇은 폴더블 폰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 이날 레이진 CEO는 무대 스크린에 갤럭시 Z 폴드 3를 띄우고 시장의 관심을 빼앗아가겠다는 의도를 다분히 보였습니다. 하지만 삼성의 신제품인 폴드4와의 직접적인 비교는 피했는데요. 갤럭시 Z 폴드4와 미믹스 폴드 2의 두께가 크게 차이나지 않기 때문으로 더욱이 업계에서는 카메라까지 고려하면 미믹스 폴드 2의 실제 두께는 더 두꺼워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울러 샤오미 신제품은 폴드4에 적용된 프리스탑 힌지와 S펜, 무선 충전, 방수 기능이 모두 생략돼 직접 비교가 어렵다는 비판도 나옵니다. 핵심 기능은 모두 빼고 무게와 두께만 가볍다고 자랑하고 있는 것인데요. 즉 샤오미가 삼성을 겨냥해 총 공세를 펴고 있지만 시장에서의 반응이 냉담한 이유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세계에서 가장 얇다던 중국 샤오미 폴더블 폰이 결국 굴욕적인 대참사를 겪었습니다. 폴더블 폰의 핵심인 힌지가 미믹스 폴드 2는 전혀 고정되지 않는 것으로 확인되면서 내구성이 부족하다는 논란에 휩싸인 것입니다. 최근 유튜브 채널 폴드 유니버스에는 샤오미 믹스 폴드 2 flex mode 실패라는 제목의 영상이 두 편 올라왔는데요. 해당 영상 속 믹스 폴드 2는 살짝 펼쳤을 땐 고정된 상태를 유지했지만 펼친 각도가 조금만 넘어가면 기기가 자동으로 180도까지 펴집니다. 즉 힌지가 제대로 고정되지 않는 것으로 폴더블 스마트폰의 핵심 기능 중 하나인 flex mode를 구현하지 못하는 모습이 담긴 것입니다. Flex mode는 기기를 접은 상태에서도 영상 시청과 사진 촬영 등을 지원하는 기술로 free stop이라고도 불리는데, 앞서 샤오미 폴더블 폰의 힌지 기능은 전작에서도 지적을 받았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중국의 기술은 한계에 다다른 것인데요. 해당 영상을 본 중국 누리꾼들도 의도치 않게 펼쳐지면 폰을 놓쳐서 망가질 수 있다, 폴더블 폰의 free stop 기능을 필수인데 실망이다 등의 부정적인 반응이 잇따랐습니다. 이 때문에 삼성 폴더블 폰에 자유자재로 힌지를 고정할 수 있는 기술이 더 주목받고 있는데요. 이번에 TV 광고로도 많이 나왔던 제각각 플레이가 최근 화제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해당 광고 영상에서는 실생활에서 폴더블 폰이 제각각 각도 조절이 되는 모습이 감각적으로 표현됐는데, 삼성의 힌지 기술력을 간접적으로 드러낸 것은 물론 소비자들의 공감대를 이끌어냈기 때문입니다. 또 해당 영상을 본 누리꾼들은 각도 조절이 대박이다, 플립을 저렇게 세워놓고 사진 찍으니 좋아 보인다, 플립3 유저로서 제각각이란 말이 정말 공감된다, 폰이 접히니 작아지기도 하고 이렇게 다양하게 쓸 수 있는 방법이 기발하다 등 놀라움을 드러냈습니다. 이번에도 힌지 결점이 개선되지 않은 샤오미 폴더블 폰과는 너무나도 상반된 반응입니다. 사실 샤오미는 삼성을 조롱할 만큼 기술력이 있지 않은데요. 오히려 삼성이 부품 공급을 제한하면 제품을 아예 생산하지 못하는 치명적인 약점을 갖고 있습니다. 사실 샤오미 폴더블 폰의 패널은 갤럭시 폴드 제품에 사용되는 삼성 디스플레이 제품을 쓰고 있는데요. 관련 업계에 따르면 샤오미 미믹스 폴드 내부에는 삼성이 만든 접이식 스크린이 사용됐으며 그 화면 맨 위에는 삼성의 혁신적인 ultra thin glass UTG 솔루션이 적용됐습니다. 이 솔루션은 삼성 갤럭시 Z 폴드 시리즈와 최근 출시된 오포 파인드 N에서도 찾아볼 수 있는데요. UTG는 가공 과정에서 두께가 30 마이크로미터에 불과한 유리판에 특수 소재를 주입해 유연성과 내구성을 확보한 소재로 기존의 디스플레이 유리보다 훨씬 얇습니다. 폴더블 폰 유연성의 비결은 디스플레이 두께에 있는데 삼성은 지난 몇 년간 UTG 솔루션이라는 자체 기술을 향상시켜왔습니다. 이런 덕분에 샤오미를 비롯해 오포, 구글, 애플 등이 삼성 패널을 사용하고 싶다고 난리가 났었는데요. 삼성과 폴더블 폰 출시 경쟁을 벌이던 화웨이도 올해 초 출시한 신제품에 삼성이 개발한 무편광 OLED 패널을 적용했고, 비보도 신제품 폴더블 폰에 삼성의 패널을 사용했습니다.
또 2024년 폴더블 폰 시장에 뛰어들 애플도 삼성을 통해 테스트용 디스플레이 샘플을 공급받은 상태로 일부 물량에 대한 공급 계약을 맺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렇게 특수한 패널을 중국을 비롯해 해외에도 수출해도 되는지 걱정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삼성의 경우 샤오미 등 중국 업체들에게 갤럭시 폴드 패널을 수출해도 중국의 기술력으로는 이것을 카피하는 것조차 힘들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또 삼성 폴더블 폰 판매에도 전혀 타격이 없을 것으로 예상했기 때문에 이런 결정을 한 것으로 분석되고 있는데요. 역시나 샤오미는 힌지 등 다른 기술들이 없어서 최근과 같은 논란의 상황이 발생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추가적으로 삼성은 독보적인 차세대 패널 기술들을 최근에 또 선보이면서 또다시 스마트폰 업계를 놀라게 했다고 하는데요. 관련 업계에 따르면 삼성은 갤럭시 Z 폴드 4에 처음으로 사용된 에코스퀘어 OLED 플러스 기술을 처음으로 공개했는데요. 에코스퀘어 OLED 플러스는 전작에 적용했던 OLED보다 더 향상된 기술로 이를 적용한 갤럭시 Z 폴드 4는 일반 OLED와 비교해 소비 전력은 37% 감소하고 빛 투과율은 1.6배 향상됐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번 삼성 폴더블 폰은 카메라 구멍, 즉 punch hole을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디스플레이에 카메라 홀을 없애고 진정한 풀 스크린을 구현한 삼성의 혁신적인 UDC 기술이 적용됐기 때문으로 이 기술로 전작과 비교했을 때 해상도가 40% 향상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삼성의 독보적 패널 기술을 사용하고 있는 샤오미는 삼성이 수출을 끊어버리면 제품을 아예 만들 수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더구나 사실상 샤오미는 저가형 모델이 주력일 뿐 가격대가 있는 비싼 샤오미 모델은 시장에서 전혀 메리트가 없다는 게 일반적인 평가입니다. 게다가 최근 샤오미가 주력으로 밀고 있는 저가형 제품도 역대급 위기를 맞고 있다고 하는데요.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최근 인도 정부가 자국 시장에서 중국산 저가형 스마트폰 판매 금지 정책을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인도는 곧 중국의 인구를 넘어 세계 최대 시장으로 자리 잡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중국 기업들은 몰락하고 한국 기업들만 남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정책이 시행되면 샤오미, 리얼미 등 중국 스마트폰 제조사들은 12,000 루피, 한화로 약 20만원 미만 가격대 스마트폰을 인도 시장에서 판매할 수 없게 될 전망입니다. 즉 인도는 중국 업체들의 시장 영향력을 축소하기 위해 이번 조치를 내린 것으로 보이는데요. 실제로 샤오미도 인도가 최대 해외 시장으로 전체 모델의 약 70%가 인도 정책으로 판매 금지당할 것으로 전망돼 타격이 불가피합니다. 여기에 더해 최근 인도는 샤오미의 자산 9천억 원을 압수하기까지 했는데요. 앞서 인도 금융범죄수사국은 샤오미 인도 법인이 해외로 외화를 불법 송금한 증거를 확인했다며 계좌에서 555억 루피를 압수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인도 금융범죄수사국은 관련 자금이 샤오미 관계사 한 곳 등 외국에 기반을 둔 세 곳에 송금됐다며 로열티로 가장한 막대한 금액이 송금됐다고 폭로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샤오미는 인도에 이어 이탈리아에서도 휴대전화 결함 수리를 거부해 44억 원의 과징금 폭탄을 맞았습니다. 샤오미는 이곳 저곳에서 사고를 치며 일을 벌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인도 스마트폰 시장에서 잘 나가던 샤오미는 오포, 비보 등 중국 기업들과 함께 탈세 혐의로 거액의 벌금을 물어야 할 처지에 놓였습니다. 핵심은 인도 법인을 적자로 만드는 방식으로 탈세를 했다는 것인데 이번엔 도저히 빠져나갈 방법이 없어 보입니다. 이런 가운데 화웨이 그룹이 운영하던 스마트폰 브랜드 아너는 인도에 파견한 직원들을 이미 철수시켰습니다. 아너 CEO는 분명한 이유를 밝히지 않았지만 최근 들어 인도 정부에서 외화 불법 송금, 탈세 등의 혐의로 자금 압박이 거세지자 미리 발을 뺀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런저런 상황으로 보면 앞으로 샤오미를 비롯해 삼성에 도전하던 중국 스마트폰 기업들의 처참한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재미있는 상황이 나올 것으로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